내가 왜 이거 진행 방향에서
대각선.
A A B B B B 뭐 이렇게 해서.
대각선으로 점 잡으라고 했죠.
안 겹치게.
그렇죠. 대각선으로 점을 잡으면요, 겹치는 길이 없어요. 이렇게 잡으면 무조건 겹치죠. 하지만 이렇게 잡으면요, 때려 죽여도 안 겹쳐요. 이 길 가면서 이 길 절대 못 갑니다. 이 길 가면서 이 길 못 가죠. 그래서 진행 방향에 대각선으로 점을 잡는데 아무 점이나 존나 병신같이 여기 잡고 해, 이거 정답이다, 이 지랄하면 안 된다고요. 룰이 또 뭐 있어요? 절대로 내가 찍은 점을 벗어나서 이 B로 가는 방법이 아예 없어야 해요. 내 말 알아들어요 이거?
네.
절대로 빠짐없어야 해요. 그리고 하나 더, 계산이 손쉬워야 해요. 그게 룰이에요. 얘를 잡으면 지랄인 경우가 뭐인 경우냐면 얘에서 일로 갈 때 이거 다 또 배, 배, 다 배제해서 계산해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럼 이 점을 잡았을 때 나눠서 푸는 이유가 있나요? 없죠. 그럴 거면 그냥 왜 다이렉트로 가는 걸 찾는 게 낫겠죠. 이걸 왜 나눠요?
선생님 근데 저거 저기 만약에 점 하면은 A로 두 칸, B로 네 칸이잖아요.
네. 음. 네.
그럼 이 팩, 이 팩 곱하기 사 팩분의 육 팩이잖아요.
어디 가요?
저기 T점 구할 때가.
여기?
네.
여기로 점을 잡으면?
네.
근데 여기로 못 가잖아요.
근데 그걸 구, 그게 이 식이 맞는 거 아니에요? 왜, 뭘 빼주는 건데요?
아니에요. 왜 빼주냐고? 이 길을 못 가거든요.
이렇게 이렇게 가는 걸로 가면 되잖아요.
근데 그게 길이면 그거 하나잖아. 왜 뭐 육 팩에 이 팩, 사 팩으로 왜 나눠요? 존나 많은데요, 이거 계산해보면? 이거 몇 개냐면요, 열다섯 개예요.
아, <laughs> 그렇네.
오케이? 뭔 말인지 알아요?
네.
그래서 대각선에 진행 방향으로, 아니 진행 방향의 대각선으로 잡고 계산이 손쉽게 여기, 여기, 여기 이 세 점 빼고 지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?
없어요.
없습니다. 내가 이거 세 점 잡는 이유도 설명할게요.
네.
호수랑 겹치는 게 없어서 계산이 개 쉬워요. 이렇게
아, 맞다.
이렇게 하면 잘 봐. A에서 P로 갔다 P에서 B로 가면 어때? 한 가지 한 가지 끝.
한 가지.
A에서 Q로 가 삼 팩에 이 팩 나누는 거죠.
네.
Q에서 B로 가 사 팩에 이 팩, 이 팩 나누는 거죠. 끝이죠. A에서 R로 갔다 R에서 B로 가는 방법은요. A에서 R로 가는 거 하나, R에서 B로 가는 거 오 팩에 사 팩 끝. 정답. 모르겠는 거예요.
아, 저 이백 구했는데 좀 헷갈렸네.
음. 그리고 이 세 개를 반드시 더해야 돼. 조현민 이거 왜 더해야 돼?
네?
이거 왜 다 더해? 곱하지 않고.
그 합의 법칙 그거 아니에요?
다 다른 경우니까 아니에요?
내가 아까 전에 언제 곱하고 언제 더한다 했죠?
가지치기. 가, 가지.
그 상황이 안 끝났을 때, 상황이 아직 안 끝나고 남아있을 때.
뭐라고?
서로 다 다른 경우.
그러니까 지금 그렇죠. 이 상황이 일어나면서 이 상황이 펼쳐져요? 절대 아니죠. 그럼 더해요.
아까 쌤이 경로 안 겹치는 거 할 때 말 아니에요?
어. 그 아까 전에 했던 똑같은, 아니, 그러니까 아까 전에 내가 했던 얘기죠. 뭐예요? 이게? 이 상황에서 가지치기와 이 사건이 일어난 상태에서 이 사건이 또 일어나려고 할 땐 곱해요. 가지치기 할 때도 곱해고요. 얘는 지금 근데 이 상황이 일어나면서 이 상황이 일어나는 상황이 아예 아니죠. 이게 지금 완전 다른 이야기예요. 세 개가 다. 이럴 땐 더합니다. 이거 구분 못하면 나중에 일단 모의고사 문제 지금 이렇게 유형별로 푸니까 아, 그냥 대충 어떻게 푸는지 알겠지만 나중에 이거 풀 때 완전 얘기 달라요. 자, 여기까지 알아들어요?
예.
됐습니까?
예.